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께 에이스로 하는 마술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자 일단 어떻게 하는지 보고 오겠습니다 자이 다이아몬드 A와 하트 A가 있고요 이 사이에 제가 에이스 스피드를 이렇게 끼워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중간에 끼게 되죠 자그 다음에 제가 이 카드를 이렇게 한번 섞어 주겠고요 이번에는 어, 에이스 클로버를 맨 밑에 두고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섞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어, 빨간색 에이스 사이에 어떤 카드가 끼워져 있었죠? 네, 그렇죠. 에이스 스페이드죠. 하지만 제가 신호를 주면 에이스 클로버가 들어가게 되는 이런 재미난 마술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번 마술은 굉장히 짧고 강렬하지 않습니까? 제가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 마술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 자 이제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보시면은 진짜 에이스 네 장으로만 진행을 하는 거고요. 일단 이렇게 다이아몬드와 하트로 진행을 해주시는게 좋은데 왜냐면은 어차피 이 하트와 이 다이아몬드가 자리가 바뀐다면 사람들은 빨간색 에이스라고만 생각하지 문양까지는 잘 기억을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스페이드와 클로버로 바뀌는게 확 느껴지는 그런 카드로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빨간색 에이스 두장 사이에 이렇게 끼워놔 주시고요 그 다음에 맨 위에다 이렇게 올려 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세장 중에서 맨 윗장을 이렇게 엄지로 브레이크를 잡아주어야 해요. 네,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를 잡아주시고요. 더블 언더컷이라 그래서 밑에서 이렇게 떼가지고 위로 올리는 컷이 있어요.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 메카닉스 그립 알죠? 이 상태에서 이 브레이크를 잡고 위로 이렇게 한번, 그 다음에 브레이크 밑에 있는 모든 카드를 들어서 이렇게 또 올려주시면 이 에이스 하트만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게 돼요. 지금 이런 상황이 됐죠? 그 다음에 남아있는 이 검은색 에이스를 맨 밑에다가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번에 관객에게 뭐 어떤 뭐 아무 말이나 해도 상관없어요 뭐 그냥 카드를 뒤집어서 한번 섞어주도록 하겠다 이러면서 이렇게 섞을 때 이제 트릭이 들어가는 거죠 그맨 밑에 이 검은색 에이스가 있어요 그럼 지금 얘랑 얘랑 자리를 바꿔야 되는데 어떻게 자리를 바꾸냐 제가 저번에도 알려드렸지만 이렇게 중지 살짝 이렇게 당기셔서 세계총랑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그 힌두 셔플 아시죠 힌두 셔플을 이렇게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 바늘 떼서 이렇게 위로 올려놔주시면 완벽하게 자리가 이렇게 바뀌었죠. 네, 이렇게 간단한 마술이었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영상을 돌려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봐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